오늘은 베이컨 버섯볶음을 해볼게요. 세 가지 버섯과 베이컨을 준비했어요. 먼저 표고버섯이에요. 기둥을 떼고 탁탁 털어 갓에 붙어있는 먼지를 모두 제거했습니다. 표고가 깨끗해서 갓에 먼지가 묻어있지 않았어요. 물로 헹구지 않고 그대로 잘라 쓰겠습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썰었어요. 양송이에요. 양송이는 비교적 깨끗한 상태로 나오죠. 기둥 부분만 살짝씩 떼줬습니다. 양송이도 표고와 마찬가지로 잘랐습니다. 먹기 좋은 크기가 가장 좋은 크기지요. 이번엔 느타리 버섯이에요. 느타리 버섯은 자라지 않은 느타리는 떼주고 이물질이 붙어 있어 헹구기로 했습니다. 물로 헹궜어요. 살짝 헹군 느타리는 얼른 채반에 건졌습니다. 버섯의 종류는 기호에 맞추시면 됩니다. 냉면기 하나의 양이 됐어요. 이번에는 양파예요. 한 개는 뿌리 부분은 도려내고 굵은 채로 썰었습니다. 베이컨이에요. 삼 등분을 했어요. 준비가 다 됐어요. 볶아볼게요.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마늘 한 스푼을 먼저 볶아줍니다. 마늘이 기름에 충분히 볶아져 마늘 향이 나오고 가장자리가 갈색으로 변할 때쯤 베이컨을 넣고 볶아줍니다. 베이컨에서 나오는 기름과 마늘의 향이 적절히 섞여 맛이 좋아집니다. 베이컨이 모두 풀어지고 어느 정도 익었다 싶을 때 썰어 놓은 양파를 넣고 준비해 놓은 버섯을 모두 넣고 볶아줍니다. 버섯에 베이컨과 마늘의 향이 충분히 배이도록 볶아준 다음 한쪽 면을 공간을 만들어 참치액젓 한 스푼, 굴소스 한 스푼을 넣었어요. 고루 섞어줍니다. 버섯이 익을 때까지 볶았어요.
간을 한번 보시고요. 모자라는 간은 소금으로 하면 되겠지요? 깨소금을 한 스푼 빻았습니다. 깨소금은 금방 빻아 먹으면 맛있어요. 마지막 양념 참기름과 후추도 넣어 고루 섞어줍니다. 살짝 섞어준 다음 빻아놓은 깨소금도 넣었습니다. 다 됐어요. 그릇에 담아볼까요? 버섯이 좋은 건 다들 아시죠? 버섯과 베이컨을 넣어 쫄깃한 맛을 살린 베이컨 버섯볶음이에요. 제각각 다른 맛을 내는 세 가지 버섯과 베이컨을 넣어 맛있게 볶았습니다. 쉽고 간단하게 그러나 맛은 아주 좋은 베이컨 버섯볶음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